형, 저,
아, 오늘
어,
저 화장실 좀.
어, 하다 하다 하다. 어, 웃긴데 오늘? 어, 웃긴데?
화장, 화장실이 어디 있어요?
저는 처음에 일 하고 안 나갈 것 같은데.
어, 절로. 문 열고 오른쪽으로 들어가.
이상하네.
아무도 없어, 뭘 두들겨.
끝날 것 같은데요. <laughs> 어, 뭐야? 왜 비틀거려요?
<laughs> 아, 이거 슬리퍼 걸렸어, 걸렸어. 아, 이거 슬리퍼 걸렸어, 걸렸어.
뭐야, 형 슬리퍼 뭐야?
슬리퍼, 화장실 슬리퍼야.
아, 아, 아,
뭐, 화장실 슬리퍼야.
뭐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저요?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제 집은 그 슬리퍼 신고 다녀요. 아, 제, 제가 사는 집은 슬리퍼 신고 다녀요.
슬리퍼가 없어, 없었잖아.
네, 무조건 그냥 맨발로 들어왔는데 갑자기 슬리퍼 뭐야?
아니, 그게.
화장실 슬리퍼.
아니,
아니, 다행히 바닥이 말라 있어서 괜찮긴 해요.
아니, 저는 화장실 슬리퍼가 없어요.
그래요?
어?
어, 나는 저 그냥 거실에서 슬리퍼 신고 화장실을 그냥 들어.
그건 왜 그래? 그거 벗어?
약간 반대로 사네요. <laughs>
아.
아.
아, 이제 각자 이제 자기소개를 할게요.
네네네.
저는 엑소의 시우민인데 이제 본명이 김민석이에요.
네. 네.
네.
아, 아, 두 명이 다르시구나.
네, 자기소개.
스피드 스케이팅 국가대표. 저도 김민석입니다.
아, 진짜요?
이번에 메달 따신 <laughs> 국대.
안녕하세요.
네.
네.
김민석님. 저는 배우 김민석. 네.
어, 그럼 여기 다 보면 분명히 다 김민석이에요.
나, 나 김, 나. 저도 김민석.
에?
어?
본명이요?
그걸 해야 될 것 같다는 말이죠.
설마요.
네, 맞아요.
아이.
아, 왜, 왜 다 김민석이시죠?
아, 깜짝이야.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딱 김민석 특집이라고.
음.
<laughs> 아, 나 하나 생각나는데 이거 형 이거 형 이번에 닥쳐라, 닥쳐라.
시작! 시작! 닭! 어. 터!
터지기 싫으면, 터지기 싫으면
히! 히!
신나고 싶냐?
시!